아무튼 여러분들도 제일 소중한 게 첫째가 돈보다는 건강입니다. 돈 번다고 몸살이지 않고 막 그냥 막 추운 데에 또는 먹는 거 그냥 대충 먹고 또 그냥 막 또 급하게 막 일하다가 뭐 사고 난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몸 신체가 훼손이 되거나 다치거나 아니면은 뭐 진짜 사망한 분들도 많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술 먹고서 사고 치는 사람들, 이 술이라는 게 사람을 참 아주 안 좋게 만들어요. 특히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은 술만 먹으면 좀 약간 또라이들이 돼요. 남자나 여자나, 남자도 또 미친놈이 되고 여자도 미친 이것이 됩니다. 이거. 그쪽에서 볼 때는 요거겠죠. 귀문관살이 있는 여자들이 술을 이렇게 자주 먹고 많이 먹으면 미친 이게 됩니다. 아주 그거는 자기 자신도 파멸에 이를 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피곤하게 만들고, 또 알코올성 치매가 걸린다는 의학적인 보고도 있고요. 알코올성 치매가 오면 성격 장애가 온다든지 엄청나게 괴팍해진다든지, 그리고 기억을 잘 못한다든지 뭐 그런 현상들을 일으키고, 또 술을 장기적으로 먹으면 이 알코올성 치매, 뇌 쪽의 질환이 아니라 간도 붓는다든지 간경화가 온다든지 간암이 온다든지, 아무튼 신체의 일부를 훼손시킵니다. 그리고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리 조절, 사리 분별, 감정 조절을 못하죠. 술 먹은 사람들. 술 먹고서 사람 죽이는 사람 많아요. 담배 피고 사람 죽인 사람은 없어요. 열받았을 때, 화났을 때 담배 피면 이렇게 사그라들지, 담배 펴갖고 화나서 열받아서 사람 죽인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 술은 이 성격이 난폭하거나 좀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 그게 증폭이 돼가지고 술김에 홧김에 그냥 사고를 치고, 또 용기가 없던 여자들도 나이트클럽에 가서 술 취한 채로 처음 보는 남자하고 원나잇을 하게 되고, 모텔에 이제 가기도 합니다. 왜? 술 취했으니까 술김을 빌려서 에이 이거 몰라, 인생 뭐 있냐 몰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막 그냥 어느 날 무너지는 거죠. 너무 우울하고 속상하니까. 우울하고 속상한 일은 많죠. 남편한테 배신당하고 애인한테 배신당하고, 그냥 그거 달래려고 친구들 따라서 나이트클럽 갔다가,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나이트도 못 가지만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 술 기운을 빌려서 처음 본 남자가 꼬셔서 이제 부킹을 하게 되면 그냥 모르는 척하고 술 기운에 모텔을 따라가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술 기운에 여자한테 성폭행을 하는 그런 성폭행 가해를 하는 이런 싸가지 없는 이런 나쁜 이 개놈들, 에? 개 같은 놈들, <laughs> 그걸 개 같은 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개 같은 놈이냐? 생각 없이 그렇게 하는 거야. 생각을 가지고 남자 여자 교제하고 사랑도 해야지. 그냥 에? 개들은 물론 의리도 있고 착하긴 한데 이 발정이 나고 본능이 이게 발정이 나버리면 길거리에 있는 개들 봐요. 뭐 그거 근친 상간을 비롯해서 뭐 안 따져. 그런 거 그냥 발정 나면 그냥 주변에 있는 뭐 암컷만 있으면 달려들어갖고 그냥 말타기 하려고 하고 뭐 그 주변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laughs> 사람이 구경하거나 말거나 신경 안 써. 개들은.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어도 본능에 충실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도 특히 생각 없이 술 먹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욕할 때 그러잖아요. 개 같은 놈이라고, 개놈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말한 건데 아주 그게 매우 기분 나쁜 욕이에요. 이 개놈이라는 거는 이게 동물적이다, 생각이 없다, 제정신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대부분 술을 먹었을 때 그런 좀 이렇게 용감해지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술 먹는 자체도 건강을 해치는 것이고, 술 먹어서 이로운 것보다는 해로운 게 더 많다. 뭐 술 먹어서 이로운 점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면 해로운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정도는 된다. 그리고 술을 절제하면서 먹으면 이로운 점이 많이 작용하겠지만 절제하지 못하는 술은 독과 같다. 인생을 파멸시킨다. 제 주변에도 많아요. 제 제자들은, 이 술 먹는 제자들은 없습니다. 다 나갔어요. 이 주변에서 가만히 옆에 있다 보면 이 제자들도 몰래 몰래 술도 먹고 그러는데 저는 입에 술 한 잔도 대지 않습니다. 물론 모임이나 동창회 때 뭐 맥주 한 잔 정도는 먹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먹지를 않아요. 오버하지 않습니다. 절대. 꼭 필요한 자리에서 뭐 한두 잔, 그것도 맥주 약한 거 또는 뭐 약주 꼭 자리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이외에 제가 아, 나 술 먹고 싶다 해서 돈 내고 술 사 먹은 역사가 없어요. 저는. 그리고 분위기를 맞춰야 되니까 한 잔 정도 먹을 수 있겠죠. 쉽게 말하면은. 근데 저는 술을 안 먹어요. 근데 이제 제자들이, 이제 술 먹는 그 제자들이 와서 괜히 술 먹고 그러면 꼭 얘네들이 그 좀 이상한 짓을 합니다. 우울증에 걸리든지 거짓말을 하든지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그 또라이 짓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선생도 술을 안 먹는데 이 제자가 이거 술을 처먹고 이게 될 짓입니까? 예? 사리분별도 못하고 막 아주 인간 그 말종이 돼요. 그리고 이 무당들은 특히 술 먹으면 이거 미친 이게 많아요.
특히 무당들이 술을 먹으면 술 좋아하는 무당들은 이게 더 많아. 평범한 사람보다. 왜? 귀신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이 귀신의 신령님이 아니라 이 잡신들, 허주들도 왔다 갔다 씌어대니까 술 먹은 데다가 완전히 이거 뭐 주변에서 아마 한두 명은 보실 겁니다. 이 무속인이 무당이 술 먹었을 때 엄청나게 개가 되는 <laughs> 이건 뭐 개 같은 이건가? 아무튼 개가 되는 사람이 많아요. 남자도 그렇고. 이러면 안 돼요. 자기 인생 파멸시키는 거고 주변 인생 파멸시키는 거고 자기의 정신 건강을 깨치는 거고 해트리는 거고 폭발시키는 겁니다. 절제가 안 될 바에는 술을 먹지 말아야 돼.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태극도령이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 술맛 중독, 알코올 중독된 사람이 이게 끊겠냐고요. 예? 안타까울 일이지. 그렇지만 술을 안 먹는 여러분들이 혹시 이 방송을 본다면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서 그 사람들하고 관계가 엮이지 않고 피할 수는 있죠. 아무튼 결론은 뭐냐, 건강 조심하고 항상 건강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고 재산보다 중요한 게 건강이라는 거. 그리고 주변에 술 먹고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들은 항상 거리를 두셔야 된다. 어느 날 결정적일 때 여러분의 인생에 침투해서 매우 안 좋은 사건을 벌입니다. 사건 칩니다. 아주 별일이 많아져. 별일이 많아요. 술 먹고 있다가 친구의 남편을 뺏어서 그냥 뭐 꼬셔갖고 그냥 어디로 간다든지, 뭐 친구의 남편 꼬셔갖고 쓰러지는 여자들 많아. 아무한테나 쓰러져. 남자도 아까 얘기했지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개놈들이 많아. 그냥 응? 와이프의 친구를 그냥 뭐 이렇게 꼬신다든지. 제가 상담하면서 다 있었던 실화입니다. 이게 엄청 많아요. 대부분 술 먹고서 벌어져. 술자리에서 벌어지고 술 먹고서 남자는 개놈이 되고 여자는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하늘을 보고 자빠지고, 어? 자기 애인하고 남편한테만 이렇게 좀 자기 방에서만 자빠지셔야지 누우셔야지 아무 데서나 누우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정신 차리셔야 돼. 예. 제정신이 아니야 요즘에는. 그래서 절제력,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 항상 건강 관리하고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돈보다 소중하다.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결론은 돈이 많아. 근데 술만 먹으면 개야. 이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돈은 별로 없어. 그냥 먹고만 살아. 그래도 올바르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근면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 이 사람이 인생이 아름다운 겁니다. 돈은 많은데 술 먹고 이상한 짓 하고 다니면 인생이 추한 거예요. 남들이 안 보니까 괜찮다? 그건 자기만의 생각이지. 그 사람의 인생은 추한 겁니다. 추하게 살면 안 돼.
술이 사람을 그렇게 병들게 만들고 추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의 목숨까지도 뺏는 그런 거기 때문에 조심해서 마셔야 된다. 이제 건강을 해치는, 인생을 해치는 매우 아주 위험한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찬바람 불 때, 추워질 때 몸도 좀 추워지고 외롭고, 그러다 보면 이제 같이 이제 술 먹는 사람들 만나서 술을 자주 마시게 되는 자리가 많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연말 연시, 지금 연말로 들어갑니다. 다음 달이면 12월 달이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예전 같은 현상은 안 벌어지겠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봄, 여름, 가을보다는 어쨌거나 한두 번은 더 만나게 되니까 이때에 과음하지 말고 조심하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환기되는 외곽지에서 이렇게 좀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게 좋고요. 아무튼 저의 생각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